안녕하세요. CEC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국 대학 어디까지 명문대학인가? 아, 이거 정말 이슈인데요. <laughs> 원장님께서 자료를 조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요거 사람들이 또 많이 궁금할 것 같아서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자료를 이렇게 하나만 가지고 하면 좀 그러니까 이제 두 개, 하나는 이제 Complete University Guide고 하나는 그 가디언, 두 개의 이제 소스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보면 지금 이렇게 보면 노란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죠, 그죠?
네.
이제 노란색 왼쪽에 있는 거는 랭킹이고 1, 2, 3, 4, 20등까지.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학교 이름인데 노란색은 G5 대학이에요. 그룹 5. 제가 맨날 얘기하는 Cambrid지, Oxford, 임페리얼, LSE, UCL. 그 다섯 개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은 뭐냐면 이제 그 외에 제가 생각하는, 제가 오랫동안 이제 뭐 계속 여기 영국 교육 쪽에 제가 이제 발을 담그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명문대, 그 외에 이제 세인트앤드류, 뭐 바스, 더럼, 워릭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보면 오른쪽, 왼쪽 다 랭킹에 보면 이제 오른쪽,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금 9등까지 채워졌죠. 중간에 빈 거 없이. 왼쪽은 보면 중간에 지금 7위에 있는 러프바로하고 10위에 랭카스터. 이거 뭐 이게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절대 명문대라고 생각합니다. 하는데 왜 이게 지금 overall score잖아요. Overall score고 이거는 어차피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해서 하거든요. 근데 아마 지상님도 거기 뭐 영국에서 이제 교육도 옛날에 하기도 가졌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애들 학생, 그 자녀들도 이제 A-level이나 대학교 이제 하고, 근데 주위에 학부모들하고도 얘기도 많이 나눠볼 거고, 영국 사람들하고도 얘기 나눠보면, 솔직히 러프바로나 랭카스터는 명문대라고 아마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아무도.
예, 그러니까 저도 자주 듣는 대학 이름이 아니라서 러프바로도 랭킹 순위에는 올라와 있던데, 아, 이게 <laughs> 되게 높네.
예, 아무에게도 들어본 적 없죠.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뭐, 저 지금 뭐, 랭카스터가 저렇게 10등에 와 있는 거 저도 지금 깜짝 놀랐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지금 놀랄만한 순위가 저 브리스톨이 이제 16위, 17위로 가 있는 게 좀 놀랄만한 일이고, 그 다음에 이 외에도 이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또 파란색을 제 기준에 할까 했던, 고민했던 학교가 이제 브리스톨하고 저기 에딘버러였는데,
음,
그래서 좀 그거는 우리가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명문대, 한국으로 치면 이제 스카이랑 뭐 한국에는 뭐 서성한인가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한 10위권 대학까지 본다면 제가 볼 때 저렇게 이제 했는 게 맞고, 노란색은 사실은 뭐 G5 대학이라서 이제 그 명성도가 이제 사실 글로벌하게 잘 알려져 있는 학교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파란색도 거기에 못지않게 이제 그거에서 약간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뭐 좀 이렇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명문대라고 이제 할 만한 학교들이고, 예, 그래서 뭐 지사님 봤을 때 뭐 좀 다른 의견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학부모님들이 영국에 조기 유학으로 학생들을 많이 보내면서 저희 아이 좋은 명문대에 보내고 싶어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이런 자료가 필요해서 원장님께서 이제 꼼꼼하게 자료를 조사하신 것 같고, 보면 한국에서 알려진 KCL은 20위권 안에도 <laughs> 없고, 그리고 뭐 맨체스터도 한국에서 명문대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서는 그죠?
예, 예,
아닌 걸로 되어 있죠.
예. 그게 이유가 있죠. 이제 케이스 맨체스터 같으면 한국에 여기에 이제 파운데이션 코스가 있어서 그냥 또 이 유학원들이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명문대라고 해야 사람들이 모객을 하니까.
음.
KCL도 이제 그렇게 해야 모객을 하니까. 근데 이제 파운데이션은 사실은 이제 사실 A-level 하기가 어려운 학생들은 이게 공부 수준이 좀 일반, 물론 공부를 잘하는데 파운데이션 하는 학생들 간혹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제가 얘기하는 일반적인 얘기니까 일반적으로 A-level 할 수준이 안 되는 학생들이 파운데이션 하잖아요. 근데 맨체스터가 이제 그런 학생들을 상당히 많이 뽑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는 학교가 명문대가 될 수가 없죠. 될 수가 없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국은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고, 뭐, 예,
예를 들어 뭐 여기 없는 KCL은 의대는 아주 뛰어나다. 뭐 어느 대학의 무슨 학과는 굉장히 뛰어나다. 이런 한두 개가 있긴 하죠. 그죠?
그렇죠. 그게 이제 러프바로죠. 러프바로가 저기 스포츠 매니지먼트로 이제 세계적인 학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랭킹할 때 오버롤 랭 일반적인 명성도잖아요. 어떤 특정 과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특정 과는 그럴 수 있지만, 이제 일반적인 랭킹에 의해서는 이제 그렇게 카운트가 안 되고 명문대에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고요.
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어쨌든 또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우리 애가 이제 영국에서 유학 가서 이 정도 학교 갔으면 특히 노란색은 한국으로 왔을 때도 이제 당연히 취직도, 물론 이제 학과가 중요하죠. 또 학과도 인기 학과냐 비인기 학과가 다른데 제가 이제 취직 잘 되는 학과들 일반적으로 그런 학과들은 노란색 한국에 나왔을 때 당연히 대우받죠. 대우받고, 그 다음에 저 파란색도 이제 상당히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좋은 데 많이 취직하죠. 그 외에 이게 색깔이 안 칠해진 데는 이것도 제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제 뭐 소위 말하는 한국의 이제 대기업들 있잖아요. 뭐 Big 4, Big 5 취직은 만만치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영국에서 유학하는 학생들이 영국에 있을 수도 있고 한국 오는 게 아니고 뭐 저렇게 뭐 홍콩이나 싱가포르나 이렇게 두바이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 외에 영연방으로 뭐 호주나 이렇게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어쨌든 저렇게 색깔 돼 있는 학교는 어쨌든 잘 알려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취업에도 이제 좋은데 좋은 곳에 취업도 유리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
이게 제가 여기서 제가 제일 아쉬운 대학이 누구냐면 브리스톨이에요.
음,
그 브리스톨이 제가 초반에 이 일을 했을 때는 그때는 정말 영국 랭킹에 5위, 6위, 뭐 7위 한 요 안에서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지금 10위권 밖으로 계속 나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그래서 브리스톨이 좀 너무 아쉽고요. 예전에 비해서 명성도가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네,
그 외의 학교들은 제가 처음 왔을 때에 비해서 많이 올라온 학교는 없는 것 같고요. 항상 이런 거였어요. 항상 이랬었고, 이런 학교들이 예전부터 항상 좋았던 학교였습니다. 예.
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는 오버롤로 한 거고, 아까 원장님 얘기했듯이 특정 어느 학과 본인이 정말 세계적인 명성이 있다라고 하는 학과에 들어간 학생이 또 <laughs>
예. 그래서 이거 채팅창을 열지 마세요. 여기는 무조건 채팅창 닫고요. 왜냐면 사람들이 그러면 왜 우리 학교가 뭐, 그럼 제가 그런 거 보면 머리 아픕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꽉 얘기하는 오버롤 제 생각이라 했잖아요. 뭐 다 물론 런던 지상도 여기에 좀 agree 합니까? 이렇게 제가 분류해 놓은 거에.
네, 저도 이제 예전에 유학도 했고 지금 여기 계속 생활하면서 주변에 오랫동안 이제 학교, 영국 학교 선생님들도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저는 이제 예, 영국 사립학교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랑 자주 대화를 하다 보면 요런 학교는 원장님 말씀하신 이런 학교는 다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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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아, 예, 아주 좋은 지적인데 제가 그거 하나 더 얘기해. 이게 제 생각이기도 하지만 많은 영국의 학교들이 항상 자기들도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옥스브리지에, Cambridge Oxford에 우리가 몇 명 들어갔고, 의치대 몇 명 들어갔고, 그 다음에 G5 대학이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었어요. 몇 년 전부터. 이 노란 학교, 예, 몇 명 들어갔고, 그 외에 명문대 얘기할 때 이제 뭐 간혹 이렇게 이상한 학교도 끼우긴 하지만, 왜냐면 자기들 그렇게 해야 또 자기들도 recruit 하잖아요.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색칠 안 해놔 그냥 학교들은 뭐 KCL, 뭐 맨체스터 이런 학교 다 집어넣어가지고 명문대라 해서 이제 그렇게 해야 자기들이 또 이렇게 우리 다 명문대 보냈다 이런 뭐랄까요, 홍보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지 사실은 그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좀 홍보하려고 하는 거고 실제로는 우리가 여기까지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그렇잖아요. 딱 그 한 10위권 대학 딱 알잖아요. 뭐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그 스카이 다음으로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느낌으로 받아주시면 되고 그래서 뭐 학생 이거 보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은 꼭 이 자녀가 요 노란색이나 파란색 안에 좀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것 좀 motivation도 주고 싶어서 조금 이런 거 자료 만들었으니까 좀 열심히 해서 요 색깔 안에 대학교 좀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의치대는 예외고요. 예.
네.
<laughs>
그러게요. 오늘 영상은 좀 진지하면서도 그리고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좀 해주시면 더 많은 분들한테 저희의 올바른 정보와 그리고 좋은 영상들을 퍼뜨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장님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좋습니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